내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전북에서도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지역구 감소 우려 속에 아직 선거구가 획정되지 않아 입지자와 유권자는 혼란스럽습니다. 오중호 기자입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 첫날, 입지자들은 일찌감치 출사표를 던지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마다 자신의 경쟁력과 정치적 소신을 피력하며 적임자임을 내세웠습니다.
젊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새로운 식견과 왕성한 활동력으로 새로운 정치를 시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행원, 기자, 변호사 그리고 정치인으로 가는 어떤 변화 개혁에 두려움 없이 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여러 경험이나 경력 면에서 힘을 가질 수 있는 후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예비후보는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어깨띠 착용과 명함 배부, 홍보물 발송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후원회를 설립해 많게는 1억 5천만 원까지 정치자금을 모금할 수 있습니다.
예비후보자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선거 비용 제한액 범위 내에서 선거 비용을 지출하셔야 합니다.
이번 총선은 전북의 텃밭을 둔 더불어민주당 지역구 의원 8명 가운데 공천 과정에서 누가 컷오프 될지가 관건. 현역 물갈이론 속에 3선 이상 무게감 있는 중견 정치인들의 정계 복귀와 함께 선관위 획정한 대로 전북 선거구가 한 곳 줄어들지도 관심입니다.
민주당은 지방의원 수를 줄이지 않는 것을 제일 원칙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그 입장에서 협상을 해가고 있다. 이렇게.
총선까지 120일의 대장정이 시작됐지만 선거구가 다시 획정될 경우 혼선과 불편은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KBS News 오중호입니다.
잠시 후 이슈K에서는 내년 총선에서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를 줄이는 내용의 선거구 획정안이 국회에 제출된 것을 두고 전북 정치권에 미칠 파장과 대책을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